오늘은 단돈 4,000원에 자동차 휠 복원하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이 방법은 BMW, 말리부, 아반떼 총 3대 차량에 먼저 테스트해본 확실한 방법이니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휠 복원을 알뜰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원을 하기 전에 업체는 얼마나 받는지 알아봤습니다. 네, 휠한 짝에 8만원, 늦짝 가면 28만원. 네, 휠한 개당 8만원이라고 하네요. 비싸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휠에 생긴 흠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긴 흠집이랑 그리고 좀 넓은 흠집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길거나 작은 흠집은 부분 복원을 하시면 되고요. 넓은 흠집이나 산발적으로 흩어진 흠집은 전체 복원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고맙게도 이 차량에 흠집이 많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 모두 알려 드릴 테니까요. 상황에 맞는 방법으로 복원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휠에는 기름때나 이물질이 많아서 세척 안 하면 나중에 복원한 부분이 잘 떨어지니까 세척을 한 다음에 복원을 해 주십시오. 세차를 할수 없는 상황이면 이런 유리 세정제나 알코올을 뿌려서 닦아주시고요. 그것도 없으면 물로라도 열심히 닦아주세요. 네, 이런 물 뿌리기에 있으면 뿌려주세요. 물 뿌리기가 없으면 먼저 부분 복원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스킹을 해볼게요. 다이소에서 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조금 잘라가지고요. 사포질을 하면서 타이어에 흠집이 날수 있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휠 안쪽으로 잘 넣어서 붙여주셔야 돼요. 안쪽으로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네 이제 이 흠집 부분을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사포질을 할 건데요. 이 사포질을 하지 않고 매끄럽지 않은 부분에 복원을 하면 복원 후에 티도 많이 나고 나중에 페인트가 금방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흠집이 난 휠을 최대한 평평하게 사포질을 꼼꼼하게 해줄수록 오래 가고 티가 안 납니다. 네 이렇게 시간을 내서 복원을 하는데 이왕 하는 거 티가 안 나면 더 좋겠죠. 사포를 그냥 손으로 잡고 해도 되지만 신문지를 접어서 마스킹 테이프로 돌돌 말아가지고 사포를 이 위에 올려놓고 작업을 하시면 손도 안 아프고 휠 표면을 더 균일하게 할수 있습니다 네, 이 사포는 다이소에서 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사포입니다 60방이랑 600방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600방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가 낮아질수록 거칠고 깊게 깎아지고요 이 숫자가 높아질수록 얕고 부드럽게 깎아 줍니다 네, 사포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깎아요 네, 이 사포를 문대는 세기는요 우리 때밀 때 밀때 정도의 세기로 닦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때타올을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사포를 사용하시면서 한쪽 부분을 사용하셨으면 다른 쪽 부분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쪽 부분은 이미 갈아져 있기 때문에 더잘안 갈아져요 네, 이 차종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휠의 주 원료가 알루미늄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잘 갈립니다 반대로 흠집도 잘 난다는 거겠죠 열심히 갈아야 돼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표면을 만져봅니다. 그러면 어 아직은 좀 거칠인 것 같아요. 그러면 더 깎아주세요. 이 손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을 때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깔끔하게 나와요. 아 저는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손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조금 손이 아프긴 해도 손이 더 편해요. 저는 이런 컴프레셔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입으로 한번 불어주시고 한번 살짝 닦아봅니다. 어 그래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 한번 닦아 주세요 이제 어디 부분을 더 갈아야겠다는 게딱 나옵니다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은 많이 갈렸으니까 아 그리고 좀 약한 흠집 같은 경우는 이 초록색 수세미로도 가능합니다 이게 살짝 갈아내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 수세미가 더 좋은데 자, 이 부분이 역시 깊었습니다 팔이 좀 아파요 팔이 안 아플 수는 없습니다 아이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불편하네 이제 표면을 매끄럽게 다 갈았으면 갈면서 나온 이물질들을 닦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세정제도 되고요 아 소주도 됩니다 휠이 복원에 가장 귀찮은 커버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부분에 페인트가 날리지 않도록 넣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기술이 들어갑니다 이게 테이프를 딱 붙이신 다음에 어느 정도 이 위치를 이 정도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프에 윗부분을 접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붙이냐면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딱 그라데이션이 져요 이렇게 점점 진해지죠 이 부분이 연결 부분이 부드럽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딱 붙이면 이렇게 떼보면 이렇게 경계가 져요 이렇게 경계가 지면 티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붙이시는 게 기술입니다 나머지를 커버링을 해 줍니다 네, 커버링을 또 꼼꼼하게 해 줘야 다른데 뭐 불필요한 부분에 페인트가 묻지 않으니까 네이락카는 다이소 2000원짜리 은색 유광 라카입니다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네 이제 라카를 뿌릴 건데요 뿌릴 때는 바로 직접적으로 뿌리 지 마시고 좀, 멀리서 뿌려주셔야 돼요. 한, 한 30cm 정도 뿌려주세요. 왜 그러냐면, 가까이 대고 뿌리면 이렇게 뭉쳐서 흘러요. 이렇게 쭉 흘러버리죠. 네. 이렇게 되니까 멀리서 뿌리라는 겁니다. 어, 신문지에, 이렇게 신문지에 먼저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이 스프레이의 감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처음에 뿌릴 때는, 여기에 직접적으로 뿌리지 마시고, 살짝, 어... 요 정도 뿌린다. 이게 조준을 여기다 하는 겁니다. 살짝 오조준 하는 거죠. 그래서 살짝 흩날리듯이 칙칙칙 뿌려줍니다. 날려서. 아, 이 정도. 어. 아, 스프레이가 이 정도 되구나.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 뿌렸어요, 1차. 그러면 살짝 흩날려서 뿌려가지고, 이제 요 부분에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제외시키고, 이 부분을 이제 뿌려줄 겁니다. 날씨가 따뜻할 때는, 오늘 같이 아마 한 25도? 지금 한 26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26도 정도 됐을 때는 아주 얇게 뿌렸기 때문에, 1분이면 금방 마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만져보세요. 손에 안 묻어 나온다. 그러면 마른 겁니다. 자, 두 번째. 또 흔들어 주시고요. 음, 어, 지금 상황으로는 네번 정도 뿌려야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욕심을 부려서 많이 뿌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나눠서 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이 두꺼웠어요. 이 부분이 아주 많이 폐였었는데 이 부분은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많이 없어졌죠? 또 기다립니다. 마를 때까지. 아까는 30cm 정도의 거리에서 뿌렸다면 세 번째 뿌리죠. 세 번째는 좀더 가깝게 한 20cm 정도로 가깝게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이 정도. 한번더 뿌려야 될것 같아요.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티가 나네요. 네, 부분 도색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전과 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나머지 흠집을 없애고 전체 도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60방 돼야겠다 네이 흠, 여기 흠집은 너무 깊어 가지고 60방으로 먼저 한 다음에 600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할게요 네 이렇게 셀프로 복원을 하실 줄 아신다면 혹시나 각시가 밖에서 휠을 긁고 오더라도 괜찮아 이 정도는 4천원이면 돼 얼마나 멋있어요 이렇게 하신다면 화목한 가정이 될 겁니다 네 팔이 안 아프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팔이 아프긴 아픕니다 에탄올 다써 가지고 소주 담아 왔어요 이제 여기 가운데 휠캡을 떼야 되는데 여기 가운데가 이제 크롬으로 현대 마크가 되어 있어서 도색을 해 버리면 없어지니까 아반떼 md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재밌는 방법으로 휠캡을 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면 테이프 있죠? 이렇게 붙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4개를 네 개를 붙이고 이 많이 붙인 이유는 이따 보시면 압니다. 그 다음에 라이터로 이 테이프를 달궈줘요. 좀 테이프가 살짝 녹는다 느낌 정도로 달궈줘요. 그 다음에 소주병이나 물병 같은 거 있죠? 이거를 딱 붙여요. 그래서 한 20초 정도 셉니다. 전라도는 입세주죠. 그 다음에 빵 빼요. 내장 이렇게 붙인 이유가 소주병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접착을 하기 위해서 내장을 붙였습니다. 이거는 빨리 떼 주셔야 돼요. 계속 붙여 놓으면 이게 잘안 떨어집니다. 빨리 최대한 빨리 떼 주시고 마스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잇 붙여도 될것 같은데? 포스트잇 붙여 보겠습니다. 오, 좋은데? 아, 떨어지네. 마스킹 테이프 위에는 떨어져요. 타이어에 붙여 볼까? 오, 아, 타이어에는 좋아요. 조금 마스킹이 귀찮으신 분들은 포스트잇 하나 사와서 붙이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자, 대망의 도색 마무리. 그러면 날려서 한번 뿌려주고 포스트잇의 단점을 찾았습니다. 바람에 좀잘 떨어져요. 짱짱하진 않아요. 자, 두 번째. 욕심부리지 않고 조금씩 나눠서 뿌려주세요. 아, 이 부분 좀 아쉽네. 말랐습니다. 네, 이제 건조를 해줄 건데요. 한 여름에는 땡볕에 말리면 복사열과 햇볕 때문에 기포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늘에서 건조시켜주세요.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1시간만 건조시키고 이 라카가 떨어지지 않는지 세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차를 해 봤는데 라카가 벗겨지지는 않네요. 네, 이 같은 방법으로 차량 두 대를 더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쪽에 구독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다면 차량 꿀팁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